반가 반가, 전원농장입니다. 오늘은 또 블랙커피 한 잔 마시며 또 일을 시작하네요. 오늘은 두릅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자오라는 품종을 뿌리를 2kg를 구매를 해가지고 한번 번식을 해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없는 자오라는 품종으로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이것은 제가 관상용으로 심은 모과인데 올해는 탐스럽게 많이 열렸네요. 아주 이쁘게 잘 컸습니다. 이걸 이제 노랗게 되면은 따가지고 모과청을 만들어서 겨울에 차로 마시려고 합니다. 자, 우리 자오두릅 재배하는 데를 한번 가볼까요? 이게 제가 봄에 자오두릅 뿌리를 식재해 놓은 거예요. 잘 컸죠? 키는 한 1m 정도 자란 것 같아요. 이게 목대도 아주 굵고요. 제 손가락 굵기 정도 큰 것 같아요. 그리고 가시도 좀 약한 가시가 좀 있고요. 약 2kg 정도 심어 가지고 한 200개 정도, 200개 이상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심었는데 한 90% 이상 다 잘난 것 같아요. 거의 빠진 자리 없이 잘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나무가 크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다 잘라 가지고 한 뼘 정도에서 다 잘라서 그래서 식재할 겁니다. 나무가 길어봐야 필요가 없고 뿌리가 잘 크길 바랄 뿐이죠. 그러면은 한 200개 정도에서 뿌리 채취를 하면은 제가 생각할 때 최소 한 10kg 이상은 나오지 않을까. 그러면은 내년에 또 엄청난 양이 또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이걸 심어 가지고 번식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올 가을에 제가 채취를 해 가지고 나무는 산에다가 심고, 그 다음에 뿌리는 또 다른 자리에다가 뿌리를 심어서 번식을 해 가지고 산에다가 자오두릅 군락지를 또 만들려고 해요. 이 자오두릅은 일본 품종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타 두릅보다도 또 늦게 나온다고 해요. 너무 일찍 수확하는 것도 좋지만은 좀 늦게 수확을 해가지고 또 판매할 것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빨리 나오는 것도 좋지만은 늦게 나오는 게 더 저한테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먼저 이제 두릅을 산에서 재배한 것을 팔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자오두릅 나오는 걸로 판매할 계획입니다. 이 자오두릅 순이 어떻게 생긴지는 모르겠어요. 또 너무 크게 굵게 크면은 또 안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또 산에다 심으면은 또 밭에다 심는 거랑 틀려 가지고 이 굵기도 그렇게 굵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 자오두릅에 대해서 기대가 좀 큽니다. 그래서 올 가을에 제가 산에 심을 자리를 만들어 놨거든요. 그 자리에다가 지금 심으려고 합니다. 이것은 토종 품종인데 이렇게 산에다가 줄을 맞춰서 한 줄로 쭉 50cm 간격으로 심고 앞뒤 간격은 한 2m 정도 그렇게 벌려서 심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한 3년 되니까 이제 어느 정도 꽉 배겼네요. 내년에 수확을 하고 난 다음에 바로 밑둥을 잘라버리면은 여기는 이제 빈 공간 없이 아예 그냥 꽉 들어찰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자오두릅도 이런 식으로 옆에 간격 한 50cm 간격, 그 다음에 앞뒤는 한 2m 간격 한 줄로 쭉 맞춰서 심을 겁니다. 그 이유는 한 줄로 심다 보면 가운데 빈 공간에 제초 관리하기가 좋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마구잡이로 심지 마시고 이렇게 줄로 심으면은 차후 관리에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뭐 돈이 많으시면은 묘목을 사가지고 뭐 식재하면 좋겠죠. 묘목 하나에 뭐 한 3,000원씩 사가지고 심으시면은 뭐 이런 수고로움은 없겠죠. 근데 농사라는 게 뭐든지 기초가 튼튼해요. 농사도 묘목을 뿌리를 심어 가지고 이렇게 묘목 성장하는 과정도 보고 또 이러면서 새로운 품종을 내가 이렇게 재배를 하면서 보면은 아, 이 품목은 이렇게 성장이 되고 또 이게 또 장단점이 무엇인가 또 파악도 할 수도 있고, 그래서 뭐든지 좀 처음부터 조금 조금씩 해서 연구를 해 가시면서 농사를 지시면은 큰 시행착오도 없고 또 나중에 차후에도 면적을 넓히기에도 큰 비용 안 들어가고 이렇게 면적을 넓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든지 최소한의 투자로 인해 가지고 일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꼭 뭐든지 한번 도전해보고 이렇게 뿌리 2kg 사서 2kg 해봐야 7만원 밖에 안 하거든요. 7만원 투자해서 이거 묘목 이만큼 생산하면은 또 이 비용도 만만치 않잖아요. 그러니까 7만원 투자해서 좀 늦더라도 이렇게 묘목 생산하고 또 심고, 그 다음에 또 여기에 또 나오는 뿌리로 다시 또 심어서 또 수량을 늘리고, 또 그렇게 하다 보면은 또 농사의 재배 기술도 늘어나고 또 소자본 투자를 해서 더 큰 효과도 볼 수 있다고 제 경험상으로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뿌리 식재를 해가지고 묘목 생산해서 한번 해보시는 방법도 연구해 보시면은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이 영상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이 식재한 모습은 없어요. 근데 내년에 제가 이제 어떻게 식재하는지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게끔 제가 나름대로 촬영해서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날씨도 흐리고 바람도 살살 불고 뭐 이제 가을에 들어오니까 농장에 특별히 할 일이 없네요. 그냥 이래저래 둘러보면서 1년 농사진 거 잘 컸나 하고 흐뭇한 마음으로 쳐다보고 있습니다. 또 지나다가 오다 가다가 풀 있으면 풀도 좀 뽑고요. 이게 조금 한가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네요. 하여튼 이렇게 많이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구독자 100명이 돌파됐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좋으면은 구독, 좋아요 또 많이 홍보도 좀 해주세요. 이렇게 농촌 생활하는 일상생활을 자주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